이 커플은 정말 완벽한 타이밍에 한국에 방문했습니다. 이 커플은 예전에 이미 한국에 방문했었지만 완벽한 타이밍에 다시 방문했습니다. 이 커플은 약 1년 전 한국에 왔었다가 설악산에도 다녀왔던 경험을 잊을 수 없었고 서울에서도 다른 산들을 갈수 있다는 것을 알고 다시 방문했는데 정말 완벽한 타이밍이란 걸 알게 됩니다. I think we're here at like the peak time. 가볍게 커피로 시작한 아침. 커피. 먼저 서울 도심 등산 관광 센터에 방문했습니다. 등산복도 빌리고 옷도 갈아입을 수 있네요. 관악산에 드디어 입장했습니다. 이 올라가는 길은 재밌지만 꽤 험난했습니다. 요 한국의 산에 대해 감탄하지만 아직 한국 산의 진가를 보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하산하는 길 So beautiful if you are coming to seoul at this time of the year beautiful autumn colors